Bonjour, 안녕하세요. 범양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명령법과 대명사를 어떻게 같이 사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령법은 다른 동사의 시법보다 꽤 간단하죠. 현재 시제와 동일해서요. 주어만 생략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Tu finis? Finis. Vous chantez? Chantez. Nous ne dormons pas. ne dormons pas 다만, 외울 수밖에 없는 몇 가지의 불규칙 동사가 있습니다. être soi t soyons soyez avoir ai ayons ayez savoir sache sachons sachez vouloir veuillez 조심하세요. 명령문을 만들 때 1그룹 동사와 aller 동사만 단수 인칭에 s를 빼야 합니다. 예를 들면 Tu vas à la maison? Va à la maison. Tu parles? Parle. 여기까지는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대명사와 명령법을 같이 사용하려면 좀더 복잡해집니다. 금정명령 해 하세요과 부정명령을 하지마 구별해야 합니다. 부정명령법은 좀더 쉬우니까 먼저 봅시다. 너와 동사 사이에 대명사를 사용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Ne lis pas le livre?

우리가 먹는다. 먹는다. 조심하세요. 긍정명령법과 어이명사를 같이 사용할 때는 연음할 수 있도록 일급동사와 알레동사의 단수인칭에서 사라졌던 S가 다시 나타납니다. 예를 들면, va à l'école, vas-y, parle de ton examen, parle-en. 이해하셨어요? 그러면 문제를 같이 풀어볼까요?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주원진 문장에 진하게 표시된 명사구를 네 명사로 바꾸고 문장을 명령법으로 만들어보세요. 자, 문장 다 만드셨나요? 그러면 정답을 같이 확인해 봅시다. Tu r e n t r e à la maison? Rentres-y. Vous ne posez pas de questions. N'en posez pas. Nous regardons le film. Regardons-le. Tu ne parles pas au professeur. Ne leur parles pas. Tu ne manges pas de chocolat. N'en mange pas. Tu manges des chocolats. Mange-en. 이제 다 이해되셨나요? 아직 어려우시면 댓글에 꼭 질문하세요. 그리고 다음 비디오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잊지 마세요. Au revoir!